자유대한민국을 사랑하시는 국내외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2월 18일 화요일 손상대TV 오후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다른 날보다 약 1시간 일찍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퇴근 시간에 손상대TV 시청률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체킹해보고 싶었습니다. 자, 지금 우리 국민들께서 세금 잘 내고 계실 텐데 더더욱이나 이 정권 들어서 세금 폭탄에 맞아서 정신을 못 차리실 텐데 오늘은 이 세금 문제 여러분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내는 세금이 제대로 쓰여지고 있는지 아니면 이놈의 정권이 세금을 가지고 무슨 짓을 하는지 이런 것들을 좀 알아야 될 필요가 있다. 혹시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국가 채무 가운데 국민 세금으로 갚아야 하는 적자성 채무가 현재 얼마인 줄 아십니까? 무려 476조 6천억 원이라고 합니다. 적자성 채무, 여기에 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 국가 채무는 적자성 채무와 금융성 채무로 구성이 됩니다. 그러니까 금융성 채무는 외국환 평형기금 채권과 같이 그 빚에 대응하는 자신이 있어서 자산 매각이나 이런 걸로 자체 상환이 가능한 걸 말하는 겁니다. 그러나 적자성 채무는 말 그대로 국가 재정 수입이 나빠져서 적자 보전용 국채를 발행한 것이기 때문에 대응 자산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로지 모두 국민 세금으로 상환해야 되는 채무라는 겁니다. 즉 적자성 채무 비중이 높아질수록 국가가 지고 있는 빚의 이 질이 나빠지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이것은 그대로 국민 부담으로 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적자성 채무가 문재인 정권 들어와서 100조 원 이상 늘어나면서 비중 또한 60% 가까이 치솟고 있습니다.
이 시간 댓글이 하나도 안 들어오네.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이러한 적자성 채무 비중을 줄여야 함에도 불구하고 문재인 정권은 오히려 상반기 재정집행 목표를 역대 최고 수준인 62%로 설정하는 등 확장재정 기조를 이어갈 방침인 것 같습니다. 즉 나라 빚, 그것도 국민의 세금으로 갚아야 할 나라 빚을 오히려 더 늘리겠다고 밝힌 겁니다. 자, 경제 문제라서 듣기 좀 어렵겠지만 우리 세금으로 빚잔치를 한다. 뭐 쉽게 생각하면 그렇게 생각하셔야 되고, 우리 빚만 자꾸 늘려간다. 국민들 세금 주머니 털어서 그걸로 충당하겠다. 이런 발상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고 방송을 들으시면 편하실 겁니다. 정말 방금 요 부분만 들어도 어마어마한 정권 아닙니까? 국민의 세금으로 갚아야 하는 나라 빚을 늘려가면서까지 자신들의 경제정책에 대한 수정을 전혀 하지 않겠다는 이 똥꼬집. 정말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정권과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나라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뿐만 아닙니다. 지금 국가 부채의 약 45%가 무슨 이유 때문인 줄 아십니까? 바로 공무원 연금에 쏟아 부어야 될 나라 돈, 다시 말하면 연금 충당 부채가 약 754조 원에 이르고 이것은 전체 국가 부채의 약 45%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연금 충당 부채가 원래 2조 2천억 원의 적자가 오는 2028년이 되면 5조 1천억 원으로 2배 이상 늘어날 전망입니다. 이걸 알기 쉽게 말씀을 드리면 현직 공무원 2명이 퇴직 공무원 1명 이상을 부양하는 이 말도 안 되는 구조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국민의 세금으로 공무원 연금을 충당해야 하는 이 비중이 계속해서 늘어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더 가관인 것은 최근 문재인은 고용 안정화 방안으로 오히려 고용 연장 이슈를 제안한 바 있습니다. 정작 공직사회에선 정년을 고무줄처럼 늘리거나 줄이는 현상이 만연해 있다는 지적이 제기된 것입니다.
공무원을 욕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일부 좀 손을 봐야 될 공무원들 때문에 제가 지금 요 대목에서 어떤 공무원들이 욕을 좀 먹어야 되는지 잘 한번 보십시오. 공무원들이 자신의 정년을 놓고 편법으로 생년월일을 고쳐서 정년을 연장 또는 축소하는 방식으로 만 60세가 되는 정년 시기를 늦춘 만큼 월급을 수령하게 되고 그 시기를 반대로 앞당기면 퇴직금을 조기 수령하거나 공무원 연금 수령 시기를 앞당기는 꼼수가 공무원 현장에서 만연해 있다는 주장이 제기된 것입니다. 한 언론사가 입수한 2009년부터 2019년 10년간의 부처별 정년 변동 공무원 현장 그 자료를 보니까 어머나 깜짝 놀랐습니다. 무려 28개 부처 소속의 공무원 179명이 주민등록번호 정정, 호적 정정 이걸로 정년이 변경이 됐습니다. 이 179명 중에 정년이 연장된 공무원은 135명, 정년을 줄인 공무원은 44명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179명의 근무지가 너무도 다양합니다. 경찰청이 74명으로 가장 많고 대법원 20명, 국세청 17명, 교육부와 법무부가 각 9명, 고용노동부와 통계청 각 6명, 해양경찰청과 행정안전부 각 4명, 농림축산식품부, 산업통상자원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각각 3명, 국가보훈처, 국토교통부, 문화재청, 병무청, 특허청, 헌법재판소까지 <laughs> 그야말대로 전방위적으로 이러한 꼼수가 자행되고 있었습니다. 다 잡아넣을까요? 시청 여러분, 이게 말이 되는 상황이라고 보십니까? 국민 세금으로 월급을 받고 연금을 받는 공무원 현장에서 자신들 마음대로 정년을 줄이기도 하고 늘리기도 할 수 있다는 게 이게 지금 대한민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이 말이 되는 소리냐고요. 이야, 이 더욱 문제인 것은 각 부처별로 이 같은 편법적인 정년 조정을 파악하고 있어도 엄밀히 따지면 불법이 아니라는 이유로 관련 제도 개선을 소홀히 한 채 수수방관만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검찰 개혁이 아니라 이런 걸 개혁해야지. 나쁜 사람 같아요.
게다가 생년월일 변동에 따른 정년 연장을 인정하는 대법원의 판결까지 나오면서 <laughs> 중앙부처 공무원들의 정년 변경이 우죽순으로 쏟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법원에서는 인후보장인 2명만 있으면 생년월일 변동, 서류, 수정, 판결 쉽게 받아낼 수 있다고 합니다. 저 공무원이 마음만 먹으면 생년월일을 고쳐서 정년을 연장하거나 줄일 수 있는 그 편법이 현장에서 그대로 자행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니 국가 부채 45%가 공무원연금 충당 비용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물론 정직하게 공무원 생활하는 분이야 박수를 받아야 되겠죠. 근데 지금 보시지만 뭡니까 이게. 현장에서는 이런 일들이 자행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문재인 정권은 오히려 올해 공무원 채용 규모를 역대 최고 수준인 6만 명 규모로 확대하는 방안을 추진 중이라고 합니다. 국민들 큰일 났습니다. 거지 다 되게 생겼어요. 저거들 배만 부르면 된다는 거 아닙니까? 더 웃기는 것은 최근 우한폐렴 사태로 인해서 무슨 눈치가 보였는지 질병검역, 동식물검역, 미세먼지 대응, 이 생활안전서비스 분야 국가공무원을 올 1분기까지 5,512명을 충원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결국 이것도 눈속임에 불과하다는 것이 발각이 되었습니다. 이번 충원 인력은 지난해 국회 심의를 거쳐서 올해 예산에 반영된 것으로 중앙부처 충원 인력 1만 1,359명 중 일부입니다. 우한폐렴과 같은 전염병에 직접적인 일을 하는 역학조사 등 질병관리 인력은 이번 충원 인력에는 반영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난 겁니다. 나라가 개판이요. 결국 올 봄까지 9,000명에 달하는 공무원을 선발하기로 한 가운데 질병 검역 분야에는 고작 34명만 뽑는 것으로 밝혀진 겁니다. 이로써 행정안전부가 그동안 국민 요구에 비해 충분한 서비스를 제공하지 못했던 생활안전 서비스 분야의 각종 서비스를 적기에 제공하기 위해 정원 계획을 서둘렀다고 밝히면서 공무원 정원이 대국민 서비스 향상으로 이어지도록 관계부처와 힘을 모아 성과관리를 더욱 강화하겠다. 기존 인력의 재배치, 효율화 노력도 지속하겠다. 이렇게 강조까지 했습니다.
그야말로 자신들이 정권을 잡고 있는 동안에만 어떻게든 국민들 눈속임하고 나라 곳간이 아예 바닥날 때까지 버텨보자는 식의 국정 운영을 계속해서 해나갈 생각, 그거 아니면 이렇게 하겠습니까? 문제되면 세금 폭탄 때려서 국민들 주머니 털고 금고 털어서 갖다 막으면 되니까 간단하잖아요. 국민이 봉입니까? 정작 문제는 다른 곳에 있는데 겉으로만 성과를 나타내기 위해서 정말로 제대로 고쳐야 할 것들은 모른 척 한 채 오로지 보여주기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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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국정 운영을 계속해서 자행해 나갈 작정이 아니라면 어떻게 이런 짓거리들을 할 수 있습니까? 상황이 이런데도 불구하고 문재인은 오늘 우한폐렴 사태와 관련해서 청와대에서 국무회의를 열고 비상경제시국이라는 상황인식을 갖고 엄중하게 대처해야 한다. 전례가 있다 없다를 따지지 말고 생각할 수 있는 대책들을 모두 꺼내놓고 가능한 모든 수단을 동원해야 할 것이다. 오늘 내각의 특별대책 마련을 지시했습니다. 어제도 문재인은 경제부처 업무 보고를 받는 자리에서도 그야말로 비상하고 엄중한 상황이라면서 코로나19의 경제적 피해는 2015년 메르스 사태 때보다 더 크게 체감된다. 현 경제 상황에 대해서 심각하게 받아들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과연 문재인 정권의 바람대로 우리 경제가 좋아지겠습니까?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문재인 정권의 경제정책이 그대로 조금이라도 뭐 나아진 게 있어야 모르는데 다 그대로인데, 그리고 절대 우리 경제가 이 상태에서는 좋아지지 않는다는 것 전문가들의 진단인데 이미 지난 3년이 그걸 다 증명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이런 말을 그냥 막을 수 있습니까? 자, 한번 보십시오. 메르스 사태의 경우가 2015년 5월 21일 첫 확진 환자가 나오고 6월 1일에 사망자가 발생했고 11월 말까지 186명이 감염이 됐고 이 중에 38명이 숨지는 등 국민이 느꼈던 공포감은 지금 우한폐렴보다 덜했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때도 우리는 2.8%라는 경제 성장을 이루어냈고 줄곧 3%에서 2% 후반 성장률을 유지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문재인 정권은 어떻습니까?
국정 운영의 핸들을 잡은 지 3년 만에 경제 성장률은 막대한 재정을 퍼붓고도 국민의 세금을 모조리 뺏어 들이받고도 2% 턱걸이를 하는 수준으로 대한민국 경제를 말아먹었고 지금도 29개월째 내리막을 걷고 있는데 뭐하는 짓입니까 이게. 그런데 어떻게 지금의 경제 상황을 우한 폐렴의 탓으로 돌리고 더 나아가서 언론의 보도로 인해서 소비가 위축된다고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습니까? 국민 세금으로 갚아야 하는 국가 빚을 100조 원이나 만든 게 문재인이 했습니까? 우한 폐렴이 했습니까? 아니면 언론 보도 때문에 그랬습니까? 아유 진짜요. 무엇보다 공무원 연금 충당 금액이 국가 채무의 48%나 되도록 방치한 것이 우한 폐렴 때문입니까? 아니면 언론 보도 때문입니까? 아니 나와서 공무원 마음대로 정년 연장을 늘렸다 줄였다는 꼼수가 현장에서 자행되고 있어도 오히려 공무원 수를 늘리고 지금 뭐하는 짓거리입니까? 이게 우한 폐렴이 한 겁니까? 이것도 언론 보도로 한 겁니까? 모두 문재인 정권이 정권 유지해보겠다고 자행한 것 아닙니까? 그리고 그걸 다 모른 척한 거, 뭘 몰랐을 수도 있어. 모른 척했다 이러면 세대 맞아야 되지만 몰랐다 이러면 내려와야 돼요. 지난 3년 동안 묵히고 묵혔던 문제들이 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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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다 못해서 이제는 곳곳에서 이런 문제들이 터져나오고 있는데 허구한 날 내로남불에 누구를 탓하는 겁니까? 이러니까 경제 전문가를 비롯해서 경제를 잘 모르는 저까지도 제발 좀 경제정책 기조를 바꿔야 한다고 그렇게 주장을 했던 거 아닙니까? 언제까지 내로남불에 남탈만 할 것이며 이제는 아주 그것도 정도가 넘어서서 남 탓, 언론 탓, 그것도 모자라 더 이제는 우한 폐렴의 바이러스 탓까지 하고 있습니다. 참 탓도 탓도 참 기똥차요. 뭘 잘할까 생각이 아니라 야 잘못해도 건수만 잘 찾아서 핑계만 대면 된다. 이것만 찾고 있는 것 같아요.
문재인 청와대가 이런데 민주당이 임미리 교수를 고발하는 것은 어쩌면 너무나도 당연한 모습처럼 보입니다. 오늘만 해도 보십시오. 좌파 진영에서조차도 그렇게 사과를 하라고 또 민주당 내부에서도 자성의 목소리까지 나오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해찬은 끝까지 사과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오늘 이인영이 국회 교수단체 대표 연설에서 송구스럽다 이러면서 살짝 사과의 뜻을 던져놓았습니다. 사실 이것도 웃긴 것이 임미리 교수 문제만을 사과한 것이 아니라 검찰개혁, 부동산 대책, 최근에 논란이 되고 있는 현안들을 한꺼번에 두루룩 말아서 사과를 했다는 것입니다. 즉 이번 이인영의 교수단체 연설에서의 사과, 그거 한 번으로 모든 것을 용서받기를 바라는 민주당의 오만함을 또다시 증명해 보인 것입니다. 지금 민주당이 무언가를 제대로 잘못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국민들은 말뿐인 사과가 아닌 행동으로 보여줄 수 있는 진정한 사과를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당신들이 박근혜 대통령 불법 탄핵 때 세월호 7시간 밝히라고 그렇게 난리 법석을 떨었던 장본인들 아니요. 근데 사과를 이따구로 한다고? 참. 검찰 개혁에 대해서 국민들에게 진정으로 사과를 한다면 지금 추미애의 검찰 난도질 대학살 이거 더 이상 못하게 막아야 하는 게 진정한 사과가 아니겠습니까? 부동산 대책에 대해서 국민들에게 사과를 한다면 문재인 정권은 말도 안 되는 부동산 정책에 철퇴를 가하는 게 민주당의 진정한 사과 아니겠습니까? 무엇보다 임 교수 고발 사태에 대해서 사과를 할 것이라면 이인영이 아닌 이채연이 직접 나와서 국민들 앞에 사과를 해야 하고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관련자들을 문책해야 그것이 국민들 보기에 그래 진정한 사과를 하는구나 뭐 이럴 텐데 하는 꼬라지 보세요. 임기응변 어떻게 그 순간만 모면하면 된다. 이것이 바로 민주당으로부터 국민들이 받고 싶어하는 사과문입니다. 이제 우리 국민들 정치를 바라는 시선이 높아져서 웬만한 사과로는 만족 못한다는 것을 민주당이 아직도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고만장해.
무엇보다 검찰개혁과 부동산 정책, 임미리 교수 고발건에 대해서 사과를 할 거면 잘못한 사람들과 사전에 이야기를 하고 사과를 해야 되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추미애가 누굽니까? 또 한 번 헛발질을 해서 지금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 움직이면 논란이야. 말만 하면 논란이야. 어휴. 지금부터 짧은 영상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법무부 유튜브에 올라온 영상이고, 추미애와 법무부 차관 김오수가 지난달 25일 서울 소년원을 찾아 재소자들을 만나는 영상인데, 보시면 재소자들에게 세배를 받는 모습이 거기에 담겨 있습니다. 이 영상 보기에 좀 짜증이 나시더라도 잠깐 보고 오겠습니다.
비밀 이야기를 하나 하겠는데, 내가 이게 악수를 하고 이게 뭘 주면 그 사람들이 꼭 잘 되더라고. 아, 정말로. 오늘 내가 이제 여러분하고 내가 손도 잡고 선물도 줬으니까 진짜 다 잘 될 거예요.
<laughs> 시청자 여러분, 영상 보시니까 어떠십니까? 뭐 법무부 장관하고 법무부 차관이 일선 교정 현장을 둘러보고 뭐 격려하는 거, 제가 그걸 가지고 뭐라고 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굳이 다른 재소자들도 아니고 소년원에 있는 재소자들을 대상으로 세배까지 받는 모습을 영상에 담았어야 하는지 그것이 좀 의문이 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김오수 차관의 말이 더 가관인 것 같습니다. 물론 아이들 잘 되라고 하는 덕담인 것은 이해하겠지만 햄버거 쿠폰을 주면서 할 수 있는 말은 아닌 것 같은데요. 오히려 세배를 받지 않고 악수를 건네면서 어깨를 도닥이면서 덕담을 했더라면 칭찬받았을 일인데, 이건 너무 과도한 연출로 인해서 이런 욕을 얻어먹는 경우가 된 게 아닌지. 부끄럽지 않다면 내리세요, 그런 거. 이러니까 제가 이인영이 보고 정말 사과를 해야 하는 주체들과 협의한 후에 사과를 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백날 사과해봐야 사고친 사람들은 계속해서 헛발질을 하는데 언제까지 사과 안 하고 버티다가 억지로 사과하는 악순환을 반복할 겁니까? 오늘 국회 본회의에서 추미애가 건넨 국무위원 인사말을 보십시오.
의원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아낌없는 지도 편달을 부탁드린다고 말하면서 시대적 소임인 검찰개혁을 완수하고 국민이 존중받는 편안한 나라, 인권과 민생 중심의 공정사회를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말은 잘해요. 이미 문재인 정권의 유지용 검찰개혁이라는 민낯이 전 국민에게 발각이 되었고 고소 고발까지 당하고 있는 이 판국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추미애는 검찰개혁이 인권과 공정사회를 위한 것이라고 국회에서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추미애가 공정사회의 정의가 무엇인지 몰라서 그러는 것인지, 아니면 문재인 정권 내에서는 공정사회라는 의미가 변해버린 것인지 잘 모르겠으나 추미애는 끝까지 문재인 정권의 독재에 동조하겠다는 의지를 표명한 것처럼 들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제 이런 꼬라지를 좀 그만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이인영은 미래통합당의 역주행 정치를 멈출 수 있는 분들은 국민밖에 없다. 미래통합당을 향해 헌법과 법률이 정한 정당 정치의 근간을 뒤흔드는 참 나쁜 정치라고 비판을 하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오늘 이인영에게 먼저 요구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헌법과 법률을 유린하고 온갖 꼼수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난도질하는 곳이 어딘지를 먼저 파악 좀 하시기 바랍니다. 그곳을 먼저 비판한다면 오늘 이인영의 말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러나 아니잖아요. 대한민국 헌법과 법률을 유린한 1+4 패스트트랙 날치기, 이거 누가 했는 거야? 당신의 입으로 그래놓고 미래통합당을 비난할 자격이 있냐 이거요. 자기가 한 짓거리는 까마득히 잊어버리고 남의 당을 씹는 데는 이렇게 잘 씹으면서 왜 중국과 북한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못하냐고. 검찰 대학살, 패스트트랙으로 인한 대한민국 국회 날치기, 헌법과 법률 유린, 그 장본인이 어떻게 미래통합당을 비판할 수 있습니까? 도대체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한마디만 합니다. 나라 이런 식으로 끌고 가면 큰일 납니다. 아무리 여당이라고 하지만, 아무리 입이 뚫렸다고 하지만 마음대로 씹어대는 그런 나라 아닙니다. 자신들부터 똑바로 하고 정신을 바짝 차린 다음에 국민 국민 해야 될 것이고, 민생 민생 해야 될 것이고, 인권 인권 해야 되죠. 지금 국민이나 민생이나 인권을 제일 안 챙기는 사람들이 국민을 개돼지로 하는지, 말만 하면 입만 열면 민생, 입만 열면 국민, 입만 열면 평화, 입만 열면 통일, 입만 열면 뭐. 휴. 조심하십시오. 건불 10년, 건불 3년 권력 잡았을 때 똑바로 하라고 했어요. 근데 지금 이런 식으로 나라를 개판으로 만들어 놓고 이 정권 언젠가는 역사적 심판을 받을 때 이 인형인들 편하겠습니까? 제발 나라 좀 똑바로 하십시오. 지금까지 손상대TV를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